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의 기후와 기후 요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계 지도를 보고 기후를 써봅시다. 먼저 열대기후, 이. 건조기후, 삼. 온대기후, 사. 냉대기후, 오. 한대기후입니다. 기후란 일정한 지역에서 다년간 삼십 년 걸쳐 매년 되풀이되는 대기 현상의 종합적인 평균 상태를 말합니다. 기상은 바람, 구름, 눈, 비 등 대기 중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으로 날씨의 뜻으로 사용합니다. 기후 요소는 기온, 바람, 강수입니다. 기온 태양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크게 받음. 강수 대기 중에 수증기가 비, 눈, 우박의 형태로 지표에 떨어지는 것. 바람 공기의 수평적인 움직임으로써 기온 차이에 따른 기압 차이가 공기를 움직이게 함. 고기압, 저기압으로 이동함. 기후 요인 위도, 해발고도, 수륙분포 등. 일 위도 저위도 지역은 단위 면적당 일사량이 많아 기온이 높고 고위도로 갈수록 단위 면적당 일사량이 적어지면서 기온이 낮아짐. 일사량 태양이 비추는 양의 차이에 의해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짐 높아짐. 저위도, 고위도, 열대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 고위도 햇볕이 비스듬하게 들어와 넓은 지역으로 열이 분산된다. 저위도 햇볕이 수직으로 들어와 좁은 지역에서 열이 집중된다. 함께 지구의 기후와 기후 요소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전 세계적으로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기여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